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자, 리플 지난 시월 십일 폭락 사태 이후에 저점을 조금씩 높여가면서 저점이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는 고점이 추세가 좀 낮아지고 있죠. 이렇게 대칭 삼각형 패턴이 현재 형성이 되고 있고 에너지가 한 곳으로 많이 응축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응축된 에너지는 어떻게든 폭발하게 되면서 어, 상방으로든 하방으로든 어떻게 폭발하게 되면서 명확한 방향성이 이제 곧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리플 기술적인 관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 구간에 위치해 했는데, 어, 지금 리플은 어, 이 점 공이 달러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 이 달러가 지금 강력한 지지라인으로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만약 이것이 무너지게 되면은, 어, 일 점 오 달러까지도 좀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이 나타날 수가 있지만 만일 잘 지켜주게 된다면 이제 곧 급 반등하는 흐름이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어, 많은 시장 분석가들은 시장 전반적으로 공포 분위기 속에서 우리 개인분들 매도 그리고 손절 관점으로 지금, 어, 다소 위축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어, 시장 기술적인 관점에서는 오히려 이 반등 직전에 골든타임이 현재 형성되고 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어떤 근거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지, 우리가 또 우리가 리플에 대한 목표가를 얼마, 얼마만큼 좀 삼아갈 수가 있는지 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PC 전용 링크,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하단의 모바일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현재 이 개미 털고 기관은 쓸어담고 있다. 리플 현물 이티에프 십억 달러 유입의 진실은 무엇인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리플이 지금 우리가 두 가지 중요한 신호에 대해서 집중을 해줘야 되는데, 우선 첫 번째로는 현물 이티에프로 지금 기관들의 거래 자금이 폭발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미국 내 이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가 되면서 무려 십사 거래일 연속해서 순유입을 기록하면서 멈추지 않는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는 유출 없이 지-, 자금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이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와 유사한 흐름으로 총 유입액 십억 달러 달성을 지금 목전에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러한 추세는 이 가격 변동과 무관하게 리플에 대한 시장의 관심 그리고 수요가 여전히 견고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바이죠. 자, 기관들은 이런 거시적인 하락장을 활용해서 오히려 리플을 보다 저렴하게 매집할 그런 기회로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음, 기술적인 지표상에서 명확한 매수 신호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자, 리플 가격은 전일 대비해서 오 퍼센트 하락한 이 점 공이 달러 부근에서 거래가 되면서 현재 이 달러 지선, 어, 지지선 테스트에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자, 비트코인마저도 구만 달러 아래로 밀려난 이 거시적 하락장이 알트코인 시장 전반을 압박하고 있는 탓이죠. 자, 하지만 분석가들은 음, 현물 이티에프를 통한 거래 자금 유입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시장 분위기가 반전될 경우 강한 상승 탄력을 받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유명한 암호화폐 분석가 이 알리에 따르면 현재 티디 sequential 지표를 근거로 해서 리플이 현재 매수 적기에 진입했을 가능성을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지표는 차트상에서 추세 반전을 예측하는 데 아주 유용한 도구입니다. 자, 알리 분석가가 제시한 차트 분석에 따르면 최근의 가격 조정은 이 상승 추세 전환을 앞둔 숨 고르기 구간으로 해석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 어, 투자자들에게 좀 더 이 잠재적인 매수 기회로 작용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물론 기술적인 분석상에서, 어, 리플이 이 점 오 달러의 주요 저항선과 또 이 달러의 지선 사이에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고, 자, 그리고 이동평균 수렴확산 지수 바로 엠에이씨디 지표가 시그널 라인을 하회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 하락에 대한 경계감도 여전히 지금 남아있는 부분입니다. 자, 하지만 중요한 것은 현재 리플이 실제 이 달러 지선을 굳건히 방어를 하게 되면은 이 점 이 달러까지의 단기 반등을 시도할 것으로 현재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고, 자, 기관들의 멈추지 않는 자금 유입이 곧 이 달러 지선을 더욱더 단단하게 만들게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시장 전반적인 분위기가 지금 반전을, 반전될 경우에도 음, 강한 상승 탄력을, 어, 받아서 추가적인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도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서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현재 리플 이 이티에프로 지금 폭발적인 유입과 동시에 고래들의 대규모 매집 현상도 현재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차트 분석가 너드에 따르면 현재 이 주간 stochastic 알에스아이 지표가 과매도 구간에서 방향을 위쪽으로 돌리면서 상승 교차가 형성된 것을 근거로 해서 자, 과거 육백 퍼센트 급등했었던 신호가 다시 부활하고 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현재 시점 기준으로 해서 약 십사 달러 이상까지도 상승할 수 있다라고 현재 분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이, 어, 리플의 씨티오 데이비 슈워츠에 따르면 리플은 현재 고가 전략을 펼치고 있다. 어, 리플의 엑스알피 토큰의 가격이 높을수록 리플 회사에 굉장히 유리하다라는 분석이 다시 한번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즉슨 리플이 엑스알피 토큰의 가격 상승을 위한 구조적인 요인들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다는 걸 의미를 하는 부분이죠. 자, 그렇게 여러 가지 펀더멘탈의 강점들이 이 강력한 기술적 반전 신호와 함께 완벽하게 맞물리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리플 단기적인 상황만 우리가 지금, 어, 지켜볼 것이 아니라 보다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리플의 방향성을 더욱더 집중해 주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현재 내용을 정리하면 십억 달러에 육박하는 이티에프 자금 유입, 그리고 이 알리 분석가의 매수 적기 신호, 또 이 달러 지선, 어, 강력한 지선은 리플이 지금 반등 직전에 골든타임을 맞이하고 있다라는 명확한 증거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현재 우리가 이 다소 지지부진한 흐름 속에만 우리가, 어, 지금 시선을 뺏길 것이 아니라 리플의 이런 펀더멘탈에 더욱더 집중해 주시면서 리플의 방향성에 투자해 주실 것을 여러분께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리고, 자, 실제 고래 세력들은 자, 소수 정예가 싹쓸이를 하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자, 고래들의 이 지갑수는 급감을 했지만 총 보유 자산 규모가 칠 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하는 기현상이 포착이 된 것입니다. 자, 전체 유통량이 약 육백억 개인데 그 중에서 이 대형 고래들이 약 사백팔십억 개, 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지금 다 매집을 해뒀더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고래들에 의해서 현재 물량 독점이 가속화 된 것이고, 이제 고래들이 언제라도 지금 폭등을 시킬 준비가 돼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 시장 거래소의 물량이 계속해서 지금 고갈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개인들이 살 수 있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언제라도 펌핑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펌핑이 일어나기 전에 단 한 개라도 더욱더 많이 싸게 살 수 있을 때 많이 모아나가 주실 것을 여러분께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지금 당장 들어가시는 말씀은 절대 아닙니다. 아직까지 우리 코인 시장은 외부적인 상황에 좀 민감하게 반응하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언제라도 변동성이 크게 크게 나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인 거죠. 그래서 기준 없이 들어가지 마시고 안전한 맥점 자리가 출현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면서 보다 공격적인, 어, 대응을 해 주실 것을 좀 당부 말씀드리고요. 이에 따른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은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을 활용하시면 여러분 투자에 좀 더 안정적으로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주제로 해서 전자책 파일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본편부터 해서 보조지표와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 등 우리가 기초부터 탄탄히 할 수 있는 내용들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하루 십 분 정도 꾸준히 보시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차트 분석하는 방법, 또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또 투자에서는 이 비중 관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좀 더 수익을 극대화시키면서 보다 안정적으로 장기 투자할 수 있는지, 이러한 방법들과 스킬들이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이시게 될 거고요. 자, 그렇게 중급 이상으로 실력이 쭉 올라오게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바로 여러분만의 평생 자산이 되는 것이니까 이번 기회에 꼭 챙겨보실 것을 적극 추천드리고요. 현재 소통방에서는 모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해당 내용을 보시다가 음, 나는 잘 모르겠다, 잘 이해가 안 된다는 부분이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소통방 통해서 문의해 주시면 되시고요. 이십사 시간 계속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리플 외에도 물려있거나 궁금하신 종목들에 대해선 제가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아침마다 시황 분석, 단타 종목 추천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물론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요구하는 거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시고, 여러분께서는 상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